네, 진현아빠입니다. 오늘 설명해 줄 문제는 정가가 피원인 물건을 A배 올렸다, B배 올렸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, 이때 평균 몇 배 올릴까 라는 녀석을 물어보는 겁니다. 그러면 평균이라는 말이 중요한데, 이 평균은 뭐냐면 지금 몇 번 했냐면 한 번, 두 번 했어요. 두 번. 그래서 두 번 모두 같은 녀석을 얘기를 하는 거고, 피원에서 X배 또 한 번 했고요. 또 한 번 X배 한 거죠. 그래서 이 녀석이 같아야 되니까 P 곱하기 A 곱하기 B랑 P 곱하기 X 곱하기 X는 같다라고 써서 X는 사라지고 X제곱은 에이비, 그래서 X는 루트 에이비가 되더라 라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이 문제의 가장 중요한 말은 이 평균이라는 말인데, 평균은 몇 번 했니? 라는 얘기인 거라서요. 두 번, 두 번이 된 거니까 한 번 X배 또 한 번 X배 이 뜻이 되는 거예요. 알겠죠? 네, 다음 문제를 좀 보도록 해봅시다. 음, 세 원이, 나 다섯 개의 원이 전부 다 외접해서 있는데, 첫 번째는 육, 두 번째는 몰라요. 세 번째 반지름도 모르고, 네 번째 반지름도 모르고, 다섯 번째 반지름이 십이입니다. 그런데 세 번째 반지름이 반지름 X를 구하시오라는 문제예요. 근데 이 문제를 구하려면 원 다섯 개를 다 보면 힘들고 원 세 개만 가지고 생각을 좀 해보도록 합시다. 원 세 개를 그리는 이유는 이 원의 반지름이 이 원의 반지름이 어떤 관계가 있는지 이거를 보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첫 번째 원의 반지름을 X, 두 번째 반지름을 Y, 세 번째 반지름을 Z라고 얘기를 했을 때 이 밑에 있는 녀석은 원의 반지름과 이 녀석의 반지름이 수직, 수직, 수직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수선을 내리게 되면 에이피랑 비큐랑은 평행하게 되죠. 네, 평행하게 됩니다. 그래서 뭐가 발생을 하냐면 삼각형 에이비피랑 삼각형 비씨큐랑 닮았어요. 에이에이 닮음. 그래서 지름, 빗변의 길이는 X 더하기 Y, 그 다음에 높이의 길이는 Y 빼기 X, 마찬가지로 Y 더하기 Z, X 빼기 Y 이렇게 만들어 쓰지요. 그래서 이 녀석을 비례식을 세워서 계산을 하게 되면 Y제곱은 엑스제트라는 관계식이 만들어집니다. 무슨 얘기냐?
이렇게 세 개의 원이 이렇게 있을 때 반지름의 길이, 이 세 변의 반지름의 길이가 y제곱은 xz 등비 중항을 이룬다라는 뜻입니다. 여기까지 무슨 말인지 됐죠? 그래서 이 원 다섯 개가 나왔다라는 얘기는 무슨 뜻이냐면 반지름은, 반지름의 관계는 아 등비 등비 수열이라는 뜻인 거죠. 에이원이 R, 아, 에이원이 육. 잠시만요. 네, 에이원이 육. 그리고 공비가 뭔지는 잘 몰라요. 찾아야 되겠죠. 그래서 다섯 번째가 반지름이 에이십이니까 에이오는 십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요. 여기까지는 됐지요. 그래서 만들어 쓰게 되면 에이오는 에이원알의 네 제곱, 그래서 십이는 십이는 육 곱하기 알의 네 제곱, 그래서 알의 네 제곱은 이가 되고 알의 제곱은 루트 이가 된다라는 뜻인 겁니다. 그러면 x라는 녀석은 어떻게 되느냐? x는 육 곱하기 r제곱, 따라서 육 루트 이 이렇게 만들어 쓴다라는 게 이거의 설명입니다. 네, 세 번째를 보도록, 다음 문제를 또 보도록 하죠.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일의 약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라고 나와 있을 때 이 녀석은 이렇게 쓰지요. 이의 영제곱, 이의 일제곱, 이의 제곱. 네, 이의 제곱. 그 다음에 여기는 삼의 영제곱, 삼의 일제곱 이렇게 써서 약수의 개수는 가로가 몇 칸? 세 칸. 세로는 두 칸에서 삼 곱하기 이에서 육 이렇게 했습니다. 이거는 아주 쉽지요. 왜 이렇게 쓰냐? 여기가 일, 여기가 이, 여기는 이의 제곱, 여기는 삼, 여기는 삼의 이 곱하기 삼, 여기는 이의 제곱 곱하기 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만 더 얘기를 해보도록 하지요. 약수의 합을 구하는 방법인데, 약수의 합은 어떻게 되냐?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이의 제곱 더하기 삼 더하기 이 곱하기 삼 더하기 이의 제곱 곱하기 삼 이렇게 만들어 썼을 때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묶어보도록 하지요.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이 제곱 더하기 삼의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이의 제곱 해서 이 녀석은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이 제곱 그 다음에 삼, 일 더하기 삼 이렇게 돼요. 어, 이거 보면 무슨 생각이 드나요? 아무 생각이 잘 안 드나요? 약수의 합은 여기에 나와 있는 소인수들의 합으로 바뀝니다. 다른 문제를 좀 보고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죠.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이의 십 제곱 곱하기 삼의 세제곱의 약수의 합을 구하시오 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이의 제곱 더하기 점점점 더하기 이의 십 제곱 곱하기 삼, 일 더, 아, 죄송합니다. 다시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삼의 제곱 더하기 삼의 세제곱으로 바뀌어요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? 약수의 합을 구하라는 얘기는 소인수들의 등비 수열의 합으로 바뀐다라는 얘기인 거지요. 그래서 이 녀석은 이 빼기 일에 이의 십 제곱 빼기 일. 아, 물론 여기 앞에 초항 일이니까 일을 곱해줘야 되는 거고요. 여기는 삼 빼기 일에 다음에 일 곱하기 삼의 십 제곱, 아, 삼의 세제곱 마이너스, 어, 항의 개수가 열한 개니까 여기가 십일로 바뀌어야 되죠. 네, 여기는 십일. 그리고 이 녀석은 항의 개수가 네 개니까 사 제곱으로 바뀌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이런 문제 형태가 나와 있으면 약수의 합은 어떻게 구한다? 네, 여기서 하나만 적고 가도록 하죠. 약수의 합은 소인수들의 소인수들의 등비수열의 합의 곱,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문제도 다른 문제를 좀 풀어보면서 익혀보는 게 조, 좋을 것입니다. 네, 하나만 더 보도록 해봅시다. 등비수열에서 나와 있는 에이 일 더하기 에이 더하기 A 점점점 더하기 에이엔은 이, 에이 일분의 일 더하기 에이 이분의 일 더하기 점점점 더하기 에이 십분의 일은 일. 그래서 이 녀석이 나와 있을 때 에이 곱하기 점점점 곱하기 에이 십까지 값을 구하시오 라고 나와 있는데, 이 녀석을 보게 되면 보도록 해봅시다. 에이엔은 에이 일 곱하기 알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얘기를 쓰고요. 에이엔분의 일은 에이 일 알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분의 일 이렇게 만들어 쓰도록 하지요. 그래서 이 녀석의 식은 알 마이너스 일에 에이엔에 알의 십 제곱 마이너스 일이 이 이렇게 만들 거고요. 이 녀석은 이렇게 바꿀 거예요. 알분의 일 마이너스 일에 에이원분의 일 가로 열고 알의 십, 십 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일, 이 녀석이 일 이렇게 되지요. 그래서 옆에 있는 이 식을 좀 정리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? 알의 십 제곱 알 마이너스 일분의 에이원에 다시 지우고 다시 정리를 해볼까요? A의 알 마이너스 일에 다시 R 곱하기 R의 십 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일 여기까지는 됐나요? 네, 이게 일인 거고요. R의 십 제곱을 또 넘겨서 계산을 하게 되면 음, 이렇게 되지요. R의 십 제곱을 곱하면 십일 제곱. 아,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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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다시. 아, 이 문제는 제가 조금 더 천천히 해야 되겠네요. 알 마이너스 일 에이원에 다시 여기서 R을 곱했으니까 R에 R의 십 제곱 마이너스 일은 일 이렇게 나와 있는 거고요. 이 녀석을 전개를 해서 넘기게 되면 R의 구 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R, 이 녀석은 A의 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지요. 아, 여기서 어떻게 된 거냐면 이 식에다가 에이알을 곱하고 이 식에다가 에이알을 곱했다라는 얘기인 겁니다. 네. 그럼 여기에서 R의 구 제곱, R의 구 제곱이 싫으니까 일 마이너스 R의 십 제곱은 R의 A의 R의 구 제곱에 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만들었을 거고요. 얘를 여기다가 대입을 하게 되면 대입을 하게 되면 식이 이렇게 되지요.
네, 여기서 만들게 되면 알 마이너스 일에 에이원 곱하기 에이원 알의 구제곱 가로 열고 알 마이너스 일이 이 이렇게 돼요. 그러면 얘는 사라질 거고요. 에이원의 제곱 알의 구제곱은 이 이렇게 만들어 나올 겁니다. 여기까지 됐지요? 네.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 녀석을 좀 보게 되면 에이일 곱하기 에이 곱하기 점점점 에이십은 무슨 얘기냐? 예, 위에 거 좀 조금만 지울까요? 이거는 정리를 해놓고 계셔야 돼요. 이건 계산하는 거니까 계-, 계산은 하시면 되고요. 이것도 보고만 하지 마시고 노트에다가 좀 연습을 하셔서 풀어놓은 걸 보고 이어서 하시, 하셔야 될 겁니다. 여기서 보게 되면 에이원 곱하기 에이원 알 곱하기 에이원 알의 이 제곱 곱하기 점점점 곱하기 에이원 알의 구 제곱이 나와요. 그러면 에이원이 몇 개가 있냐면 에이원은 열 개, 그 다음에 알은 일부터 구까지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점점점 더하기 구까지가 나와서 에이원의 십 제곱 알의 사십오 제곱이 되지요. 어, 이 녀석은 뭐로 바뀌었냐면 위에서 나와 있는 이 녀석이랑 연결이 되다라는 얘기인 거죠. 에이원의 제곱 알의 구 제곱의 전체 오 제곱 해서 이의 오 제곱 삼십이가 된다라는 뜻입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설명을 해줬는데 몇 가지 문제는 조금 나중에 시간이 있을 때 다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. 다음에 또 보도록 해요.